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밤에는 지난해에 그 텔레비전과 영화 그리고 가요계에서 두각을 나타냄으로써 팔십팔 년 새해 들어서 더욱 그 기대를 모으고 있는 연예계의 새 별들을 만나보는 자리로 오늘 마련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 모두 그 신인상의 그 영광스러운 그런 그 상을 받았습니다. 에, 작년의 일이지만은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에, 소감이 어떻든가요? 김혜수 양은?
<laughs> 열심히 했어요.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기뻤고요.
네.
상 받는 순간에는 어, 아무 생각도 사실 없었어요.
네.
무척 떨렸고, 그리고 상 받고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그동안 너무 감사를 드려야 됐던 분이 많고 많다는 걸 또 느꼈고요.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한테 감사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요. 혜수 양은 저 이 KBS 연기 대상 이외에 무슨 다른 상 받은 건 없었어요, 작년에?
작년 삼월에요.
예.
한국일보사 주최의 백상예술제라는 시상식이 있거든요.
어허.
그때 처음 데뷔 작품이었던 깜보로 신인상 수상했어요.
깜보라는 거는 뭐 영화인가요?
네, 영화 제목이에요.
어, 예. 그러니까 지난 한 해에는 김혜수 양은 아주 상을 많이 받은 해예요. 예. 그렇군요. 김혜수 양은 저 나이가 지금 얼마죠?
음, 올해 열아홉 살 됐어요. 칠십 년생이거든요.
어, 그러면 그 우리나라 나이로 그렇군요.
네.
지금 그러면 학교 다니죠?
네.
음, 어느 학교 다녀요?
현재 배화여고 이 학년 재학 중이고요.
네.
이제 올해 삼 학년 돼요.
이제 삼 학년 되는군요.
네.
음. 근데 어떻게 그렇게 일찍이 연기자가 됐어요?
<laughs> 사실은 이런 연예계 계통에 전혀 관계가 없었어요. 그냥 아주 평범한 학생이었는데 국민학교 때 태권도를 배웠었거든요.
예. 원철원. 예.
<laughs> 오 학년 때요.
예.
그래서 태권도 배우고 졸업했는데 아주 우연한 기회에 씨에프를 할 기회가 생겼어요.
예.
그러니까 태권도로 인해서요.
음흠.
그래서 태, 어, 중학교 삼 학년 때 팔십오 년도예요.
그게 몇 살 때인데? 어허.
그때 처음 씨에프 작품에 출연한 걸 계기로 해서 씨에프 계속하면서 영화도 하고 드라마도 하게 됐어요.
예. 어허. 그러니까 이 선전하는 광고에 나갔던 것이 인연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영화계에, 어허.
네. 네. 네, 영화도 하고, 그리고 영화하고 나서 시, 이제 드라마도 하고요.
예, 그 광고에서는 어떤 역할을 했어요? 태권도 하는 역할을 했나?
어, 네, 첫 작품에서는 태권도 하는 여자 모델이 필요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진짜 할 줄 아는 사람을 수배했기 때문에 제가 선택이 됐고요.
음.
그 다음 작품은 그냥 보통 씨에프였어요. 주로 제과 씨에프였어요.
음. 그랬어요?
네.
그 태권도는 또 어떻게 하게, 어떻게 해서 하게 됐어요?
<laughs> 제가 태권도를 왜 하게 됐냐면요.
예.
사실 그때 태권도 배우기 전에 피아노 배우고 노래를 배우고 그랬었어요.
네.
근데 어, 부산에서 국민학교 삼 학년까지 다니다가 사 학년 때 전학을 왔는데요.
네.
제가 다니던 미동국민학교의 국가대표 태권도 시범단을 학교 자체에서 양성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학생들이 굉장히 모범생이고 태권도에 호감을 느꼈어요.
아하. 음. 음흠.
근데 여학생이 할, 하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굉장히 하고 싶고 그래서 아주 어렵게 부모님한테 허락받아서 하게 됐어요.
그래요?
네.
네. 그 영화에 처음 나갔을 때는 작품이 어떤 것이었어요?
음, 깜보였는데요.
깜보라는 거고, 예.
깜보에서는 십팔 세 밤무대 여가수였어요.
밤무대의 여가수?
네.
그때 몇 학년 때인데?
중학교 삼 학년이요.
어허. 어떤 사람은 나이가 많은데 젊은 역할을 하느라고 애쓰는 사람도 있, 있지만은 자기보다 훨씬 나이 많은 역할을 하려니까 그것도 뭐 삼십 대도 아니고 말이죠. 십오 세 소녀가 십팔 세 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어렵잖아요.
어려웠어요.
네. 그 다음에는 어떤 역 또?
어, 그 다음에 이제 수렁에서 건진 내 딸 이 편이라고요.
네.
어, 전편은 일본 원작 시나리오였고 이 편은 오리지널 시나리오로 해서 만들어진 청소년 작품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는 여고 이 년생 반항아 역할이었어요.
음. 그래요?
네.
어허. 에, 그 연기에 눈을 뜨기 시작한 건 어떤 작품에서부터였어요?
연기에 <laughs> 눈을 떴다고 얘기하려면 좀 너무 과하고요.
어렸을 때는, 어렸을 때는 뭐 이게 왜 이렇게 해야 하는가 잘 모르고 할 수도 있잖아요.
네. 잘 몰랐어요. 잘 몰랐고 그냥 감독님이 지시해 주시는 대로 대사하고 그냥 제 약간의 생각을 플러스해서 연기했었고요.
예. 음. 예. 예.
연기에 대해서 조금씩 알기 시작한 게 사모곡 하면서 약간 아주 어려운 역할이었어요. 그 역할을 하면서 알게 모르게 많이 발전했고 배워가면서 했거든요.
음흠. 음. 예. 그런데 에, 몇 살부터 몇 살의 역할을 했죠?
어, 십칠 세 소녀부터요.
예.
그러니까 양반가의 교수였죠.
예.
십칠 세부터 삼십 대 중반까지요.
허허. 그 삼십 대 중반까지는 굉장히 그 이 성숙한 어른의 연기를 해야 되는데, 네.
네.
그걸 잘 되던가요?
잘 안 되죠. <laughs> 왜냐면 이제, 음, 파란만장하게 살아온 그런 보옥이라는 여주인공의 인생을 그려야 했기 때문에요.
<laughs> 음.
제가 경험하지 못했던 사랑하는 감정 표현이라든지 그리고 아이를 낳아서 기를 때 그 모성애 그런 걸 표현하는 게 가장 힘들었어요.
음. 음, 기억력이 좋으면 어렸을 때 엄마가 어떻게 했는가를 생각하면 되잖아요.
<laughs> 기억력이 나쁜가 봐요.
<laughs> 예. 김혜수 양은 언제 제일 먼저 받았어요?
어, 제가 처음 씨에프 시작했던 해예요.
예.
팔십오 년도에 씨에프하고 한 삼 개월 정도 있으니까 어떻게, 그러니까 잡지에서 주소를 받나 봐요.
어허.
그리고 팬레터가 왔는데 이름도 기억하고 있고 성남에 살고 있는 제 또래 남학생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자작시를 써서 보내고요.
어허.
그리고 저한테 어울리는 의상 이런 걸 써서.
예. 그 몇 학년, 나이는 얼마나 되고요?
저랑 동갑이에요.
그러면 그 당시면 중학교 삼 학년이었겠네.
네.
하하. 에, 제가 보기에는 둘 중에 하나겠는데요. 에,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시까지 써보냈다고 그랬죠?
네.
문제아가 아니면은 이 다음에 대단히 말이죠. 대단히 그, 어, 크게 이름을 날릴 시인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에, 뭐라고 썼던가요, 내용이?
음, 제일 첫 부분이 이제 시예요. 아주 긴 시를 써줬고, 그리고 아니에요.
음, 음흠. 누구 시를 이렇게 자신이, 어허, 네, 네.
그게 아니더라고요. 자작시예요. 약간 그러니까 어설프면서도 아주 그러니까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정서였어요.
내용은 어떤 건데요?
그냥 뭐 사랑에 대한
<laughs>
<laughs> 시였고요. 그리고 그 이후의 내용은 이제 저한테는 폴라티 있죠?
네.
그런 게 안 어울린대요. 근데 사실 저한테는 이렇게 하이네크라 그래서 차이나 칼라나 그런 게 안 어울리거든요.
어,
그런 거 써주고 앞으로 기대하겠다고 좋은 연기, 씨에프에서의 그때는 씨에프에서의 연기 부탁한다고 써서 보냈어요.
음, 음. 예. 그 씨에프를 보고도 그 광고에 나오는 걸 보고도 연기라고 그렇게 하고 그런 거 보니까는 굉장히 해안이에요. 그 소년이. 앞날을 내다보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도 계속 옵니까?
그 학생한테 한 세 번 정도 왔어요. 세 번 정도 왔는데 그 학생 건 이제 특별히 이제 처음이었으니까요.
어, 예. 예.
처음 받았을 때 답장은 꼭꼭 했어요.
답장을 했습니까, 그래?
그 학생한테만큼은.
어허, 어허.
왜냐면은 처음 받았을 때요.
예.
너무너무 고맙다고 정말 감사, 감사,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요.
음, 예.
사실 뭐 저 보잘것도 없는데요.
예.
씨에프 고작 몇 편 찍었다고 팬레터를 보냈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해서 그 학생 거는 꼭 답장을 해서 줬는데 요즘에는 안 와요.
예. 안 와요?
<laughs> 네, 한 세 통 정도 왔어요.
그래요?
네.
또 다른 십오 세 소년에게 또 시를 적어 보내고 있지 않을까 모르겠어요. <laughs> 수양도 굉장히 기대가 많은 그 신인이거든요. 이제는 뭐 신인이라고 그러기가 쑥스러울 정도로 어, 그 연기자의 자리를 굳혔지만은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요? 어떤 연기자가 됐으면 좋을까요?
항상 배우는 자세가 중요한 것 같거든요.
음,
항상 배워가는 자세로 제가 모르는 부분이 아직도 너무 많으니까 배워가는 자세로 열심히 열심히 연기해서요.
음, 예,
정말 오래도록 잊혀지지 않는 그런 좋은 배우가 되고 싶어요.
예. 에, 작년에 아주 그 활약이 많고 그리고 그 활약이 인정되어서 에, 바람직한 그 신인상들을 차지했던 가요계 이정석 군, 그리고 영화계 김세준 군, 그리고 텔레비전 드라마 연기 대상에서 그 신인상을 받았던 김혜수 양, 이렇게 세 사람의 젊은 스타들과 같이 얘기를 나눴습니다. 여러분들도 꾸준히 그리고 사랑스럽게 생각하시고 많이 그 성원을 보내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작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십시오.